막까파TV, Let's get it.
안녕하세요, 막까파TV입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는 라이브가 아니고 녹화 방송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약 네 가지 정도 가져왔고요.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저번 라이브 때 말씀을 안 드린 게 있습니다. 손실보전금 대해서 이제 말씀을 못 드렸는데요. 손실보전금은 택시티비님께서 전담으로 맡으셔서 할 예정입니다. 네, 지금 부지급 받으신 분들 있죠. 그분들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택시티비님께서 열심히 알아보고 계시니까 택시티비님 방송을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두 번째 이야기는 우티 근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. 우티 이야기 안 찍으면 또 안 찍는다고 또 뭐라 하시는 분 계시더라고요. 우티 이야기 좀 크게 두 가지 정도 축하해줘야 할 일이 있습니다. 바로 첫 번째는 우티가 드디어 가맹이 삼천 대가 넘어갔습니다. 아주 빠른 속도로 지금 가맹이 모집되는 상황이고요. 두 번째는 우티가 드디어 한 살이 됐습니다. <laughs> 네, 일 년이 됐습니다. 일 년. 네, 뭐 저도 이제 우티랑 같이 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는데요. 우티가 일 년 된 김에 또 손님을 또 엄청나게 유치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간혹 이제 기사님들께서 우티 뭐 좀 손님한테 홍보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시는데, 지금 우티가 어, 한 살 됐다고 이제 일, 일 주년 이벤트를 여기저기 이제 막 하고 있습니다. 뭐 이게 퀴즈를 풀면은 이제 다양한 상품을 주고 있는데요. 자, 기사님들 손님용 앱 잘 안 보시죠? 일 주년 기념 이벤트라고 이렇게 위에 있습니다. 이거 클릭하시면요, 네, 퀴즈 응모 이벤트가 있습니다. 네, 여기 가셔서 퀴즈 푸시고 여기 상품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네, 기사님들도 참여 가능하니까 손님용 앱 안 까신 분들 한번 설치하셔서 네, 한번 참여해보세요. 자, 일 등이 우티 백만 원 상품권. 네, 역시 택시, 택시 쪽이다 보니까 손님한테 이제 백만 원 택시 이용료권, 어, 그걸 주고 있어요. 네, 한 명한테 주네요. 그리고 뭐 공기청정기, 뭐 조선호텔 디너 코스, 스타벅스 오만 원권, 뭐 우티 택시 요금 오십 퍼센트 할인권, 뭐 이렇게 다양하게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, 우티는 삼월 달부터 계속해서 이제 이달의 기사님을 매달 하고 있습니다. 네, 매달 하고 있고 이제 십일월 달 남았고 십이월 달이 남았는데, 십이월 달에는 올해의 기사님이라고 해서 어, 연말 시상식, 예, 연말 시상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연말 시상식 뭐 잠깐 맛보기로 보면은 본상, 특별상, 뭐 이벤트 이렇게 있고요. 뭐 은행 부분, 수입 부분, 평점 부분 이렇게 나눠서 이제 또 뭔가를 할 것 같아요. 이거 아직 확정이 아니라고 합니다. 네, 뭐 그리고 이제 뭐 특별상 있고요. 뭐 이벤트, 뭐 다양한 이벤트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아직 확실하게 나온 건 아니라서 확실해지면은 제가 또 말씀드리고, 저도 아마 이 시상식에 놀러 갈 것 같습니다. <laughs> 놀러 갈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시상식 참여하시는 분들은 어, 저를 볼 수 있다는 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부제 이야기입니다. 네, 부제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이 계세요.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려도 못 알아들으시는 건지 이게 뭐, 하, 나 진짜 너무 답답해가지고 예시안을 하나 가져왔습니다. 네, 이거 택시티비님 채널에 이제 달린 댓글입니다. 이게 뭐 저한테도 달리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이거 가려드리는 겁니다. 이제는 모르시면 안 돼요. 이제 모르시면은 대놓고 이제 다 공개하겠습니다. 택시티비님 최근 영상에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. 연말 지나서 서울시가 부제에 대해 재검토한다는 것은 뭘로 설명할래? 그러니까 따지는 거죠. 너네가 거짓말했다 뭐 이런 거죠. 근데 서울시죠, 서울시. 그래서 한시적이라고 붙였다는 게 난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되네 라고 따지시더라고요. 이거 택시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이 설명해도 이거 못 알아들으면 못 알아듣는 거예요. 제가 그래서 댓글 하나 남겼죠. 서울시가 연말에 재검토를 해서 뭐 할 건데요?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국토부 권한인데 진짜 어휴 라고 제가 답글을 달아드렸습니다. 이거 뭐 저한테도 간간히 달리고 있는 댓글입니다. 서울시가 내년에 검토한다, 뭐 이번 달에 검토한다, 뭐 다음 달에 검토한다, 다 필요 없어요. 어차피 그 권한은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국토부 권한이라고요. 국토부 권한이라고요. 그리고 택시 유튜버들이 전국적으로 해제한다 그랬죠. 왜 그렇게 해석을 했냐? 제가 몇 시간 전에 쇼츠를 두 개 올렸습니다. 신상진 시장님과 원희룡 장관님께서 에스비에스에서 나와서 하는 그 보도 인터뷰, 예, 그거를 두 개 올려드렸는데 거기 보시면은 전국적으로 해제한다 그랬습니다. 왜 국토부와 유-, 택시 유튜버들은 전국적인 해제라고 볼까요? 훈령 개정 이유가 무분별한 부제 운영 때문에 개정되는 겁니다. 만약 이십이일 날 어느 지자체가 될지 모르겠지만 승차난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없다고 뻥치는 경우, 어, 저는 모르겠습니다. 그 지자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승차난이 있는 곳은 풀어야 되는데 지자체가 여기저기 눈치 봐서 안 푼다? 이거 이해가 갑니까? 그래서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. 왜 거짓말을 해서라도 안 풀려고 노력을 하는가? 왜 지자체에서는 노력을 하지? 그 거짓말을 어떻게 하려고? 승차난이 안 일어난다는 거를 자료를 준비했는데 과연 자료를 준비할 수 있을까요? 제가 이것 때문에 국토부도 얼마 전에 전화했다고 말씀드렸죠. 국토부 측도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. 그냥 다 풀렸으면 좋겠다. 다 풀렸으면 좋겠다. 왜냐면은 장관님 뜻이 그렇다. 안 하는 건 누구야? 어, 지자체 공무원. 어, 지자체 단체장. 단체장까지 갈 필요가 없죠. 지자체 공무원이 문제죠. 공무원이 의지만 있으면은 제가 볼 땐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승차난이 없다고 뻥치고 그대로 간다? 아, 저는 이거 감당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간에 이제 약 한 일주일 남았죠. 한 이십이일까지 이제 뭐 열흘 정도 남았습니다. 네, 뭐 영상 보고 하면 일주일 남을 것 같은데, 여러분들이 가장 빨리 해야 되는 거, 평일 되면은 시청에 전화하고 조합에 전화해서 강력하게 요구를 하십시오. 부재해제 하라고 강력하게 요구를 하세요. 이십이일 날 부재하든 말든 난 뛴다 뭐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해서라도 하세요. 뭐 직무유기를 집어 쳐넣는다 하세요. 하시면 됩니다. 안 푸는 이유가 단지 법인단체 눈치 봐서 그것 때문에 안 푸는 겁니다. 그래서 다른 시 거를 일단은 지금 뭐 엠바고 걸려있는 문서라고 하는데 모르겠어요. 난 그냥 풀어버릴 거야. <laughs> 이거 뭐 택시티비니 먼저 풀었다고 내가, 내가 줬는데 <laughs> 먼저 풀었더라고. 예, 지금 어느 지자체인지 제가 일단 다 가렸습니다.
그래서 뭐 중요한 여기 문구가 나와 있어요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동규칙 시행할 경우 땡땡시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공월 이십일일까지, 그러니까 이게 지방이죠, 지방. 삼부제를 적용한다. <laughs> 그러니까 밀고 가겠다는 거예요. 땡땡시가 계속 삼부제를 적용하려면 땡땡시는 택시 수급 상황, 시민, 택시 업계, 택시 업계입니다. 여기에 법인 택시가 껴있을까요? 아, 못 낍니다. 이제부터 무분별한 택시 부제 운영 때문에 어떤 택시 업계가 껴야 될지 이제 지자체 공무원들 다 아실 거예요. 개인 택시 업계입니다. 전문가 등의 의견을 수렴하여, 제가 의견 수렴해야 된다 그랬죠. 택시 업계, 개인 택시가 반대를 안 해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일까지 국토교통부의 택시 정책위원회 심의를 요청하여 부제 적용 또는 부제 연장에 대하여 인가를 받아야 된다. 육 개월 내에 국토부의 심의를 요청하지 않거나 심의 후 인가를 받지 못하면 부제를 적용할 수 없다. 내가 볼 때는 제가 만약 여기 시 공무원이잖아요. 저는 심의 요청 안 합니다. 네, 심의 요청 안 해요. 자료를 다 갖다 줘야 되는데 어떻게 갖다 줄 거냐고. 뭐 어떻게 할 건데. 승차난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어떻게 할 건데. 어떻게 알 수가 있는데. 공무원들 잘 생각해야 돼요. 그냥 풀면 됩니다. 이십이일 날. 왜 자꾸 버티려고 그래요? 어차피 풀린다고. 지금 버텨봐야 육 개월이야. 수도권은 삼 개월이야. 왜 버티냐고. 그 법인 택시 측에서 반대를 하면 안 됩니다. 제가 분명 말씀드렸죠. 한 달 먼저 빨리 풀면은 한 달 먼저 법인 택시 문제점을 해결하는 시점이 될 수 있다고. 근데 만약 육 개월 버텼어. 뭐 삼 개월 버텼어. 그쪽 지자체 개인 택시 조합이 가만히 있을까요? 어차피 풀렸는데 얻어요. 다 얻는다고. 개인 택시는 삼 개월 육 개월 뒤면은 다 얻을 수가 있다고. 그 딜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우리가 빨리 이십이일 전에 풀겠습니다. 협조하겠습니다. 그 다음 우리 좀 해결해 주세요. 이렇게 말을 해야 된다고. 딜을 해야 된다고. 딜을. 당신들이 진짜로 피해를 본다면 말이죠. 이거 버텨봐야 하나도 좋은 게 없어요. 이거 버티면 어쩔 건데. 버텼다가 몰라 나는 뭐 누가 화내서 막 법인택시 뭐 법대로 해야 하면서 다 조, 잡아 족칠 수도 있어요. 난 몰라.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왜 굳이 갈등을 만드냐고 자꾸. 나 같으면 먼저 빨리 하겠다 하고 나 좀 살려달라고 만세 부르겠다. 왜 만세를 안 부리는 거야? 이게 무슨 자존심인데. 부제가 계속 설명하고 있죠. 석유 파동 때문에 생긴 거다. 부제가 자꾸 법인 택시 거인 줄 알고 줬다 폈다 하는데 그러지 말라고. 그 꼴이 보기가 싫어서 훈련 개정하는 거라고요. 심지어 사 개 단체도 가만히 있어요. 심지어 법인 삼 개 단체도 가만히 있어요. 왜 안 하냐고. 왜? 그래서 버티지 말아라. 어차피 국토부는 전국 해제를 목표로 삼고 있다. 버티지 말라고. 아, 버텨서 뭐 할 건데. 자, 양심에 손을 얹고 지금 부제가 진짜 그 훈련 때문에 뭐 과로사 뭐 그 정비 뭐 그런 것 때문에 진짜 묶어둔 것 같아요? 자, 양심에 손을 얹고 진짜 그것 때문에 묶은 거예요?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? 전국 오십 퍼센트만 부제가 있는데? 저는 그래요. 정부한테 개기면 큰일 납니다. 끝까지 개겨봐요 한번. 정부한테 개기면 안 됩니다. 네.
진짜 개기면 안 돼요. 타당한 이유가 없으면 개기지 마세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저는 분명히 다 말씀드리고 있어요. 나중에 뭐 살려주세요 이런 말 하지 마세요. 그리고 각 조합 세게 밀어붙이세요. 성남시장님 보셨잖아요. 반대하면 인센티브 싹 다 잘라낸다. 나 같으면은 반대 안 하고 인센티브 더 받아내겠어. 공영 차고지까지 이야기가 나왔으면은 그 자리에서 저희는 반대 안 해요 이러겠다. 난 진짜 그럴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부제 이야기는 뭐 누가 뭐 이상한 뭐 가짜뉴스를 퍼뜨리든 말든 내 알바가 아닙니다. 이제 정직한 지자체만 정직하게 움직이시면 됩니다. 지자체가 거짓말해서 승차난이 없다고 뻥쳐서 개인택시 괴롭혀야 좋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. 분명 말씀드렸습니다. 솔직해지고 정직해지십시다 진짜로. 그리고 부제가 진짜 필요한 곳은 개인택시 업계에서 반대해요. 그런 데는 반대하든 말든 전 알바가 아니라고. 아 진짜로 부제해야 되나 보지 그쪽은. 근데 부제제를 반대 안 하는 조합이 있으면 그냥 그 지자체는 부제를 앵간하면 그냥 푸세요. 네, 앵간하면 푸세요. 자, 이제 마지막 주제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일정이 나왔습니다. 이걸 왜 가져왔나 싶기도 하죠. 우리나라는 H조입니다. H조. 네, H조이고 가나, 대한민국, 포르투갈, 우루과이 이렇게 한 조가 되어 있고요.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 밤 열 시입니다. 이십이 시. 어, 우루과이와 대한민국 붙고요. 그리고 십일월 이십팔일 월요일 이십이 시입니다. 밤 열 시죠. 가나랑 대한민국이 붙습니다. 그리고 십이월 삼일 토요일 영 시 포르투갈과 대한민국이 붙습니다. 시간대를 보면은 거의 다 저희가 호출료를 받는, 그러니까 심야 승차난이 일어나는 시간대에 다 월드컵을 합니다. 그렇다는 이유는 뭡니까? 이 시간대는 손님이 약 두 시간 동안 없을 예정이다. 미리 예고해드리는 겁니다. 미리. 항상 축구할 때마다 축구하는 경기 중에는 정말 콜이 없었습니다. 제가 여태까지 칠 년 동안 개인 택시 하면서 느끼는 게 뭔가 큰 이슈 뭐 그런 게 있으면은 그 시간 동안은 정말 콜이 없습니다. 아마 이번에도 같을 거예요. 예, 아마 이번에도 같을 것 같습니다. 심야 승차난이 일어난 시간대인데도 불구하고 손님이 저 시간대는 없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. 단 택시 기사님도 없을 가능성이 많습니다. 왜냐면은 또 축구라는 게 택시 기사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. 그래서 어디 뭐 보면은 다 뭐 축구 뭐 회 있죠. 축구 동호회 뭐 이런 거. 택시 축구 동호회 되게 많죠. 그래서 아마 이때는 손님도 없고 어, 택시 기사님도 없지 않을까, 아, 그런 예상을 합니다. 한 두 시간 정도만, 두 시간 정도만 그럴 것 같고, 어, 늦게까지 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이거 뭐 다 올라가서 이기면은, 예, 아마 늦게까지 더 마시겠죠, 손님들이. 아무튼 그렇다. 자, 이렇게 오늘 이야기 어, 네 가지 정도 했고요. 비가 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비 올 때는 제가 뭐하라 그랬죠? 발수 코팅 꼭 하시고 운행하시길 바랍니다. 그래야 사고를 좀 피할 수 있고 갑작스러운 물폭탄을 그나마 시안성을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제일 싸고 괜찮은 거 어, 그냥 불스원 레인 오케이 어, 시리즈 그냥 아무거나 펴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광고 아니에요 이거는. 예, 광고는 운전자보험. 예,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전에 가입하신 운전자 보험 필요 없습니다. 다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. 네, 전화하셔서 꼭 상담 받아보시고 왜 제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전과 이후를 갈리는지 한번 전화를 해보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도 참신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막까파TV였습니다.
낮과 같은 심야 근무시간 가족 모임 뒤로 하고 달려왔던 그때 그 시간 이제는 달려줘요 호출료 달려줘요 심야 달려 호출료 확대 도로에 넘쳐나죠 심야 택시. Yeah come on yeah come on.